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일 절부터입니다. 십구 절까지의 말씀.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간밤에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그 한 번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문제가 되는 것은 우리가 그것을 듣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오늘 삼십육 장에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 유다왕 여호야김, 그 다음에 여호야긴, 그 다음에 시드기야 이렇게 되고 있는데, 여호야김이 왕극, 왕이 되는 것은 비씨 육백구 년입니다. 근데 이 말씀이 이제 비씨 육백사 년에 이 말씀을 듣게 되고 육백오 년에 이 말씀을 듣고 국가적 회개를 선포해요. 그러니까 일 년 동안 말씀을 들은 겁니다. 회개를, 국가적 회개를 선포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아, 말씀을 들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그 영혼 없는 대답 같은 거 있잖아요. 그냥 에, 에 알았어요. 그냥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보여주기식, 아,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게 습관이 되고 신앙이 되면 큰일 나는 겁니다. 국가적 기도를 선포합니다. 그들이 금식 기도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알맹이 없는 기도예요. 알맹이 없는 금식이에요. 알맹이 없는 예배예요. 이사야 선지자 시대에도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다. 아우, 이게 참 속상한 겁니다. 그죠? 겉으로 보이기에는 어, 예배드리러 왔네, 기도하는구나. 그게 아니에요. 전혀 마음은 다른 데가 있는 거죠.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 말씀 선포에 대한 또 다른 방법 하나를 알려줍니다. 그게 뭐냐면은 지금까지는 내가 소리로서 말씀을 전했다면 이제는 보이는, 볼 수 있는 말씀, 편지를 써서 기록한 말씀으로 전해라 그러는 거예요. 왜? 왜 하나님은 이 방법을 썼을까요? 첫째는 지금 예레미야는 붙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묶여있는 상황에서, 구속되어 있는 상황에서 제약을 많이 받죠. 어제도 육지에 있는 뭐 교회와 통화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도 서울에서 굉장히 규모가 있는 교회인데, 그러니까 계속해서 보러 온대요, 누가. 그래서 지난주부터는 오십 명이 들어올 수 있다고 그래서 오십 명 들어와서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교회를 가둬놓은 것 같아요. 들어오지 못하도록. 예레미야를 가둬놨습니다. 말하지 못하도록. 퍼뜩 그런 기분이 자꾸 들어요. 그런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바룩에게 그렇다면은, 아, 예레미야에게 기록하라. 그래서 예레미야는 자기의 비서인 바룩에게 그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게 합니다. 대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왜 하나님은 또 이렇게 했을까? 왜 소리로서 전하지? 왜 글로 기록해서 전할까? 여러분, 소리는 물론 에너지는 여전히 남아있지만은 제가 이렇게 소리로 설교하게 되면은 이 시간만 딱 들려지는 거예요. 그런데 문서화시키면 이건 두고 두고 보는 겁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 하나님 말씀을 대언했지만은 거기, 거기에 있는, 거기, 거기에 있는 사람만 들었다 이거예요. 이제는 세대를 넘어서 공간을 넘어서 시간을 넘어서서 하나님 말씀을 듣게끔 하려는 목적이 분명한 거예요. 그게 뭡니까? 역사잖아요. 역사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 역사 속에 들려진, 보여진 하나님의 말씀. 여기서 이거 기록해요. 그래서 이 말씀을, 기록된 말씀을 들고 바룩이 대신 외치는 거죠. 그때에 다른 공간에 있는, 다른 시간에 있는 사람들이지만은 동일한 말씀을 듣는 겁니다. 그 말씀의 주제가 뭡니까? 회개하라예요. 회개하라. 두 번째, 용서하리라. 회개하라, 용서하리라. 사실 이 말씀은 이미 예레미야 이십오 장에서 하나님이 여호야김에게 하셨던 말씀이에요. 회개하라, 용서하리라. 그래서 결국 국가적 금식 선포를 구 절 이하에 보면은 하게 되지만, 진정한 돌아오는 수부, 회개하는 한정되어 있는 말씀. 워낙 습관, 워낙 고착화된 우상의 문화가, 반역의 문화가 이 바른 경건을 찾기에는 참 이제는 썩은 거죠. 그러나 예레미야는 바룩을 통해서 또다시 낭독하게 합니다. 또다시 들려지게 합니다. 그들이 듣던 안 듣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일마다 하나님 나라 오심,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재림에 대해서 말씀을 듣고 함께 은혜를 나누는데, 거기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이야기가 뭐냐면 충성스러운 종과 그렇지 못한 악한 종. 기본이 그런 패턴이죠. 그러면 충성스러운 종의 특징이 뭐냐? 보든 안 보든, 지켜보든 없든 있든 자기 할 일을 꾸준히 하는 거예요. 내 사명이야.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야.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을 통해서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시편 구십육 편에 보면은 일 절부터 삼 절 보면요, 기가 막혀요. 주의 자녀들의 사명이 뭐냐? 하나님을 노래하는 거예요. 혼자서 노래하는 게 아니라 모여서 노래하는 거예요. 우렁차게 노래하는 거예요. 시편의 노래 보면요, 독창이 없어요. 거의 합창이야. 두 번째, 하나님 자녀의 사명, 이 땅에서 사명은 뭐냐? 전파하는 거예요. 전파하는 거예요. 또 하나 사명이 있어요. 듣든 안 듣든 뭐 하는 거예요? 선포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권능을 선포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은혜를 선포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주의 권세를, 권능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 사명이 쫙 어디 있든지 간에, 어디 있든지 간에, 무엇을 하든 간에 우리는 오뚜기처럼 탁 일어나서 하나님을 기뻐 노래하고, 오뚜기처럼 탁 일어나서 주신 말씀을 전파하고, 주께서 선택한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 세상에 대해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임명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겁니다. 베드로도 그 얘기를 하잖아요. 이 사명. 근데 오늘 이 예레미야의 사명, 전파, 선포, 노래하는데 듣는 사람이 없네요. 들어주는 사람이 없네요. 어떡하면 좋아요? 아, 재미없어. 혼자 하니까 재미없어. 안 할래. 이러지 않았다. 예레미야는 듣든지 안 듣든지 내가 받은 사명은 전하는 거예요. 전파하는 거예요. 선포하는 거예요. 이제는 기록하여 들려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에게 들려지게 하고, 고관에게 들려지게 하고, 왕에게 들려지게 하고. 이게 여러분, 예레미야의 이 사명, 선지자의 사명이 쉽지 않죠. 어려우니까 그만두어요. 계속해서 해나가요. 이때에 고관들이 듣습니다.
들어요. 그 들은 말씀을 또 그 백성에게 들려진 말씀을 고관에게 또 낭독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은 여기서 한, 한 인물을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십 절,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 윗들 곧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새 문 어귀 곁에 있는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그 책에 기록된 예레미야를 모든 백성에게 낭독하니라. 그마랴, 그 집에서 낭독한 거예요. 그 방에서 낭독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누군가? 그마랴의 방에서 이 사람이 누군가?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그마랴의 아버지는 사반이에요. 사반은 그분 누군가? 요시야 왕 때 서기관이었어요. 성전 수리를 할 때에 하나님의 율법을 발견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요시야 왕 앞에서 이 서기관이 낭독합니다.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이 사반은 그 아들 그마랴에게 그 사건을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낭독했다. 잃어버렸던 말씀을 찾았다. 잊혀졌던 말씀을 내가 낭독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 우리 집안에 그때 하나님의 축복이 임했다. 아들아, 너도 기회가 있을 때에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 말씀을 낭독하라. 물론 성경에 그런 얘기 안 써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야. 이게 참 묘한 겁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여러분 보고 배운 대로 해요. 따라합니다. 근데 축복받는 거 따라하세요. 은혜 받는 거 따라하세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 따라하세요. 응?
오늘 보세요. 이걸 어디서 낭독해야 되지? 여러분, 지금 분위기 상황은 아무 데서 낭독했다가는 맞아 죽습니다. 이미 여호야김 시대에 우리아 선지자는 맞아 죽었습니다. 하나님 말씀 전했다고 맞아 죽습니다. 스데반도 초대교회 시대 맞아 죽은 것처럼 맞아 죽습니다. 그러니 이때에 사반의 아들 그마랴의 방이 쫙 오픈돼요. 축복된 방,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방, 우리 방 쓰세요. 내가 갖고 있는 것, 내 권리가 있는 것, 내가 소유한 것, 이거를 예레미야와 바룩, 아니 하나님께 다 열어 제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나귀를 타는데 없잖아요. 내 나귀를 쓰세요. 예수님이 그 나귀 쓰고서 돌려드렸겠지요. 먹고 말았겠습니까? 마가의 다락방, 우리 집에 있는 다락방 쓰세요. 내가 갖고 있는 것을 가지고 쓰십시오. 이러한 믿음, 이게 축복받는 믿음, 이게 은혜 받는 믿음, 이걸 누구에게서 배웠어요? 아버지에게서부터 배우는 거예요. 믿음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축복받는 믿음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 받는 믿음 전승해주는 가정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요. 그런데 세상 살다 보니 이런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었다. 하나님 말씀 듣고 행 하는 거죠. 여러분, 듣고 은혜만 받는 사람 있는 거 아닙니다. 들었다고 해서 은혜 받는 거 아닙니다. 듣고 나서 이런 사람들이 있어. 죽여버려야 되겠다. 참, 듣고 감사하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저딴 말씀을 해. 저거 죽여버려야지. 이런 사람도 있답니다. 오늘. 그래서 십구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이 고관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너는 가서 예레미야와 함께 숨고 너가 있는 곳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이 반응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열악한 상황이었는지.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내가 내 마음에 어떤 마음이 생기느냐, 감사하고 기뻐하고, 오늘 이 그마리아처럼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다 열어 보이는 그런 마음, 축복된 마음. 반대로 죽여버려야지. 내가 듣고 싶은 말을 안 하네? 너는 왜 내가 하라는 말을 안 해? 오늘 여호야김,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 그리고 그딴 것만 듣고 싶어하는 백성들, 하나님이 그들에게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대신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떤 조건 속에든지 주의 말씀이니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는 마리아의 고백, 에스더처럼 주의 사명이 있을 때에 죽음은 죽으리라 라는 믿음의 고백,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하나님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의연하게 다 걸어가는 그런 믿음, 그런 신앙의 모습이 지금 필요할 때입니다. 보여주십시오. 오늘 하나님도 보여주고 있어요. 보여주고 싶은 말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서 보여주는, 드리는 그 말씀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깨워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땅, 이곳 우리가 살게 하시며 주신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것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내 것을 드릴 수 있는 믿음 주시옵소서. 남아돌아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없는 부족한 가운데서 드릴 수 있는 한 과부의 이야기처럼 그런 믿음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대 이 시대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가까이 오심을 느끼며 믿음 생활합니다. 지금까지 무엇을 보며 믿음 생활 했는지 살펴보게 하시고, 더욱더 마라나타의 신앙을 갖고 마라나타의 믿음을 갖고 이제는 보여주는 믿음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